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누르고 이 이야기 들어보세요. 훈련소 마지막 날 퇴소 하루 전이었습니다. 내무반장이 갑자기 들어오더니 이런 말을 했습니다. 나한테 쌓인 거 있으면 다 풀고 가라. 나를 때려라. 순간 분위기가 얼어붙었습니다. 무섭기도 했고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. 그래서 그냥 웃고 말았습니다. 그런데 내무반장이 갑자기 소리를 질렀습니다. 남자 새끼들이 그것밖에 배짱이 없냐? 그 한마디에 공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한 부대에 마흔 명이 조금 넘는 인원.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모두가 달려들었습니다. 주먹, 발, 사람들이 엉켜서 그를 때렸습니다. 몇 분이 지났을까요? 그는 쓰러졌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천천히 일어났습니다. 그리고 웃으면서 남긴 한마디. 자대 가서 잘 살고 행복해라. 그 말을 남기고 그는 그냥 나가버렸습니다. 그날 이후 수십 년이 지났지만 그 장면은 단 한 번도 잊힌 적이 없습니다. 군대라는 곳은 이런 기억을 평생 남기기도 합니다.